네, 목소리만 들으면 일억 가지고 단타 칠 것 같은 남자, 현실은 삼백만 원, 단타개미 박씨입니다. 어, 주말 잘들 보내고 계시죠? 오늘은 그냥 좀 재밌게 어, 바카라로 알아본 나의 주식 성향이란 어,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때는 이 바야흐로 한 오 년 전? 오 년 전쯤? 네. 아, 오 년은 아니야. 한 삼 년 전, 아, 삼 년 아니구나. 한 사 년 전쯤에 어, 친구들이랑, 친구 세, 저를 포함해서 두 명이죠. 한 명에서 강원랜드 어, 한번 놀러 가봤습니다. 강원랜드가 아니라 랜드죠. 이때 뭐 저랑 친구 한 명, 어, A, A라는 친구, 친구 저는 바카라를 했고요. 어, B라는 친구는 어, 블랙잭, 블랙잭을 했습니다. 이제 다 같이 이제 딱 들어가기 전에 다짐을 했죠. 우리가 어, 십만 원을 뽑아서 요거를 다 잃는다면 절대로 어, 더 하지 말고 그만 멈추자. 어, 그렇게 이제 셋이서 약속을 하고 각자 십만 원씩 신나는 마음으로 각자 십만 원씩 들고 신나는 마음으로 들어갔습니다. 그래가지고 음, 일단은 어, 새로운 약간 그 뭐, 뭐 미국, 미국 영화라든지 막 그런 데서 봤던 그런 카지노 풍경 이거 보니까 좀 신기방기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좀 재밌었습니다. 그래서 막 갔는데 사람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더라고요. 이때가 평일이었는데, 그래서 바카라 그 테이블 쪽으로 갔더니 음, 이제 뭐 한 기본 베팅 자세 생각은 안 나는데 이제 오천 원부터 하는 데가 있었고 뭐 십만 원부터 하는 데가 있었고 뭐 좀 다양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십만 원이 있으니까 이제 오천 원 테이블을 찾으러 갔고요. 이제 A라는 친구, 친구는 바로 오만 원짜리였나 십만 원짜리였나 십만 원짜리? 또 여기로 이제 들어갔습니다. 근데 이 친구가 초반부터 그냥 <laughs> 십만 원을 들고 한 방에 실으더라고요. 한 방. 한 방. 근데 오, 땄어요. 그리고 이십만 원이 됩니다. 십만 원에서.
그리고 또 이십만 원을 또 바로 질러요. 사십만 원이 됩니다. 이제 저는 이제, 이제 처음이니까 좀 쫄보처럼 무서워가지고 못하고 이제 이 친구 먼저 하는 거 보고 있었는데 사십만 원 되니까 진짜 눈이 돌아가는 거예요. 친구도 이미 아, 표정이 진짜 완전 흥분, 흥분 그 자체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바로 또 이십만 원을 걸더라고요. 정확한 금액은 아닌데 한 요 정도 금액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잃었어요. 그리고 나머지 이십만 원을 또 걸었는데 또 잃더라고요. 즉 영 원이죠. 영 원이 됐는데 이 친구가 <laughs> 분명히 십 분 전까지만 해도 우리, 아, 우리 절대로 요 십만 원 뽑고 절대로 뭐 추가로 뽑는다든지 뭐 빌려달라든지 뭐 그런 추잡스러운 말 하지 말자, 약속, 이러고 갔는데 바로 은행 에이티엠기를 뛰어갑니다. <laughs> 뛰어가더니 <laughs> 바로 뽑더라고요. 이십만 원을. 자, 요거 이 장면까지만 보고 이제 저는 이제 바카라, 바카라 테이블로 갑니다. 그래서 이제 오천 원부터 시작을 한 거죠. 근데 이제 저 이제 김진명 작가의 도박사인가 도박, 네, 그 책을 몇 번 봤습니다. 그래가지고 약간 그 바카라 룰이라는 이런 거 어느 정도 좀 알고 있었고, 또 이제 베팅법도 약간 인터넷으로 좀 보고 갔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때 전략을 어떻게 짰냐, 오천 원으로 먹으면 만 원이 되죠. 되면 바로 만 원 겁니다. 걸고 또 이만 원 되면 또 바로 이만 원 겁니다. 그럼 이제 사만 원이 되겠죠. 사만 원 또 바로 겁니다. 그럼 또 이제 팔만 원이 되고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늘려가야 되겠다. 물론 이제 여기서 이제 못 먹으면 오천 원 걸었는데 못 먹었어요. 그럼 또 마이너스 오천 원, 오천 원이죠. 여기서 또 그냥 오천 원 겁니다. 계속 다시 요 뭐랄까 손익분기점, 분기점을 넘어서는 이 오천 원으로 다시 이렇게 두 배수씩 딴 거를 계속 걸어서 요렇게 한 네 시간인가 다, 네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네 시간을 해서 저는 결국 십만 원으로 놀라지 마세요. 사만 원을 벌었습니다. 네, 사만 원 벌었고요. 또 이 친구, 이 친구 아까 어마무시한 친구죠. 음, 이 친구는 아마 주식시장에 오면 이제 분명히 이제 별명이 이제 불나방, 아, 불나방이라고 붙여질 것 같아요. 이 친구는 어떻게 됐을까요? 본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신기하죠? 또 이십만 원 뽑아와가지고 결국 또 사십만 원 만들어가지고 원래 이, 아, 뭐 아무튼 십만 원 원래 꼬랐잖아요. 잃었잖아요. 아유, 교양 있게 얘기해야지. 십만 원 잃었잖아요. 그래서 뭐 이십만 원 뽑아와가지고 다시 요 십만 원 찾고 결국 본전으로 마감을 하더니 더 이상은 안 하더라고요. 무서워서 그런지. 그리고 이제 요 친구, 소외됐던 이 B라는 친구 블랙잭은 올인해서 마감, 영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근데 이 친구도 굉장히 공격적이더라고요. B라는 친구 나중에 이제 베팅한 거 들어보니까 굉장히 공격적이었고, 이 친구도 굉장히 공격적이죠. 근데 저는 뭐 약간 좀 쫄보, 예, 쫄보죠. 쫄보 매매가 체질인 것 같아요. 아, 이 돈을 잃는 게 너무 무섭고, 제가 뭐 지금 예수금 삼백십오만 원으로 단타를 치고 있지만, 단타 치고 있지만 뭐 이십일만 원씩 처음에 들어가잖아요. 이유는 일단은 첫 번째는 실력이 없어서, 실력이 없어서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있고, 기본적으로 성향 자체가 어, 위험을 약간 리스크, 리스크를 지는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. 그래서 요즘에 이제 좀 댓글들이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언제 돈을 벌겠냐, 그러다 한번 이제 미끌리면 넌 끝이다, 뭐 이제 요런 댓글도 많이 달리긴 하는데, 기본적으로 이제 성향 자체가 저는 약간 쫄보인 것 같아요. 네, 그래가지고 <laughs> 저는 일단은 계속 이 매매법으로 갈 것 같고요. 아무튼 뭐, 뭐 주말에, 어, 한번 영상을 또 올리고 싶어서 이렇게 금요일날 지금 영상을 찍고 있고요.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때 내가 바카라 했을 때 그래, 나는 뭐 이런 식으로 했지. 아, 그리고 요 얘기를 안 드렸는데, 이때 이제 십만 원으로 해서 또 십일만 원이 되면은 다시 이 작업을 합니다. 이제 십일만 원이 이제 기준이 되는 거죠. 예, 요게 기준이 돼가지고 여기서 다시 또 오천 원. 아, 근데 십일만 원 맞나?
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. 네. 아무튼 뭐 쓸데없는 얘기였는데 뭐 또 재밌게 들어주셨다면 너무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또 일요일이니까 심플 관식 종목님 티비 그리고 란돌님 그 영상 많이 보면서 또 열심히 공부해서 또 월요일장 어, 준비 잘 하시길 네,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